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앙의 기초 시즌 이 첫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 일과 구원의 여정인데 영광의 여정이라고 제가 썼어요. 왜 여정이냐? 그 이유는 바로 여정이기 때문인 것이죠. 과정이에요. 시작이 있고 그리고 완성이라는 것이 있고 그 모든 여정이, 과정이 다 구원의 과정인 것입니다. 구원은 어떤 일회적인 사건이기도 하지만 일회적인 사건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완성을 향해 가는 모든 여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나누고자 하는 것은 실질적인 구원론이에요. 그러니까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 이러이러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뭐 예정이 어떻고 선택이 어떻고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다라면 어떻게 실질적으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 가는가, 이거를 성경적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 특별히 이제 로마서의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돼요. 로마서는 하나님의 의가 시작되는 이신칭의라고 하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얻는다. 우리가 이것을 거듭남의 시작, 거듭났다. 그 하나님의 의를 받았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떻게 성화의 과정에 이르고 어떻게 영화에 이르느냐, 이 여정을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 사 장, 오 장까지는 이 이신칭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육 장, 칠 장, 팔 장, 이 삼 장에서는 성화와 영화에 이르는 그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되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 과에서는 로마서 내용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만 딱 발췌를 해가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히브리서나 여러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해가지고 이 구원의 여정에 대한 핵심부만 함께 나누기를 원해요. 여러분이 이 일과에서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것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내가 진짜 거듭났느냐, 이걸 봐야 돼요. 내가 진짜 거듭난 존재인가. 두 번째로는 내가 거듭났다라면은 그 구원의 생명이 내 안에서 자라가고 있는가, 이 구원의 여정을 내가 가고 있는가, 이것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이제 구원의 시작되기까지 볼 텐데, 특별히 이제 크게 두 가지 내용을 나눠줘요. 구원의 시작되기까지와 구원의 완성에 이르기까지. 구원의 시작되기까지 해서 이 첫 번째 되지만 우리가 이번 영상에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그리고 그 나라를 함께 영원히 다스릴 상속자로 세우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영광으로 창조하신 것이 맞죠. 하지만 또한 동시에 하나님이 당신의 영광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창조하신 것도 맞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수단으로 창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목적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철학적으로 신학적으로 따지면 복잡한데, 존재론적으로 하나님의 모든 최고의 높은 위치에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영광을 위하여, 그분을 위해서, 그게 맞는 말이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신학적으로. 하지만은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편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수단으로 자신의 이기적인 동기를 위해서 우리를 수단으로 창조하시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아기를, 부부가 사랑해서 아기를 낳는데 그 아기를 낳으면서 내가 이 아기를 통해서 내가 영광 받을 거야, 내가 정말 높임을 받을 거야, 이렇게 아기를 출산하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그 아기가 그냥 잘 살기를 원하고 내가 부모로서 나의 인생을 희생해서라도 아이가 행복하고 그렇게 살기를 원한단 말이죠. 하나님도 그런 마음을 사실 갖고 계신 거예요. 근데 우리를 향한 인생의 최고의 행복과 선이 그분께 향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과 연합하고 그분께 영광 돌리는 삶이 최고의 삶이고 최고의 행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요구가 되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수단으로 창조하시지 않으시고 하나님 우리를 목적으로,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창조하셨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분이 우리의 사랑의 파트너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분이 우리의 신랑이 되시는데 그분이 왕 중의 왕이에요. 만왕의 왕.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과 함께 사역하고 그분과 함께 동역하고 다스릴 상속자로 세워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이 땅을 다스리는 권세와 축복을 주셨습니다. 사람은 자유의지를 하나님께 향해서 그분과 동행하며 그 사랑의 완성에 이르러야 했어요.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은 그 형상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짤렘인데 이 짤렘은 잘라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좀 의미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냐면 하나님의 존재에서 잘라내서 우리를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 다시 말해서 사람이란 존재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적인 존재다라는 것이죠. 미드라시에서 보면 천사들이 아담을 보면서 막 놀라워요. 아, 이거 하나님 같은, 정말 하나님인가? 하나님 같은 존재로서 그 아담을 보면 놀라워하며 막 경이롭게 여긴단 말이죠. 그것처럼 이 땅에 굉장히 특이한 존재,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존재가 바로 사람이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복을 주시고 다스리라는 것이죠. 왕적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상속자가 됐다는 것이고, 그것은 다시 왕적인 자녀로 우리의 존재를 회복시키셨다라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죄인에서 또 그냥 뭐 또 다른 죄인이 된 게 아니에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왕적인 자녀로 우리를 다시 세우셨다. 그래서 통치의 대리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원래 인간을 향한 본래 디자인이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이 땅을 통치하는 대리자, 통치의 대리자, 왕으로 창조하신 것이죠. 아멘, 할렐루야. 그 왕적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신적 존재, 하나님의 통치의 대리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본질적인 존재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자유지를 주셔서 이 자유지를 가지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과 온전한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그분을 대신하여서 그분의 통치를 흘려보내는, 그분의 왕적인 권세를 흘려보내며 이 땅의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면서 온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본래적인 하나님의 디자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아름다운 에덴의 통치와 우리를 향한 본질적인 이 하나님의 디자인이 깨어졌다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인해서? 죄로 인하여서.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그럼 안녕.